공학이나 자연과학 중요한데요. 실험을 할 때 여기처럼 1시간 단위, 3시간 단위, 5시간 단위 이렇게 측정을 해야 되잖아요. 같은 피험자들 대상으로 여러 번 해서 이렇게 그 신뢰성과 타당성을 확보해 줘야 되잖아요. 객관적으로. 그런데 뭐 최고값, 최소값 빼고 중위값으로 한다, 평균값 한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1시간 단위, 3시간 단위 하지 않고 한두 번만 이렇게 해놓고 마치 한 것처럼 이런 게 위조 날조겠죠. 실험도 안 되겠고 데이터 변조도 안 되겠고 이런 형태들이 많이 범할 수 있는 형태예요. 그리고 이렇게 숫자를 3시간 이때 보면 숫자를 좀 조작했죠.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고 기망행위, 기망행위. 아까 그런 내용들이고 여기 써져 있지 않습니까? 의도적인 표절 말고 의도하지 않은 것도 표절이다. 내가 몰라서 우리가 고위공직자들 인사청문회 할 때 대부분 막 표절 때문에도 낙마하잖아요. 그게 뭐 논문이 그 당시에는 그런 분들 그렇게 항변하잖아요. 그 당시에는 다 관행적으로 이렇게 했고, 그리고 나는 몰랐다. 이게 표절인지. 그 당시 기준으로는 이렇게 했다. 그거는 표절은 그 당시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. 지금 기준으로 평가하는 거예요. 윤리적인 거. 그 고위공직자의 정책 결정하고 그런데 일하는데 능력 있고 경력만 있으면 되지 이런 게 뭐가 문제 될까 싶어도 윤리성이에요. 윤리성. 저작권 침해. 저작권 침해와 표절은 많이 다르다고 했습니다. 저작권은 법적 개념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 거 저작권을 아까 인용도 없이 도용해서 쓰면 그쪽에서 이제 소송이 들어오면 법적이니까 손해배상도 해줘야 되고, 표절은 다르죠. 그러니까 저작권은 그리고 시효가 사후 50년까지 그 이상 지나면은 쓸 수 있죠. 저작권법 이쪽은 안 돼, 저쪽은 안 돼. 그런데 표절은 윤리적인 거고 시효가 없어요. 근데 윤리적인 법적인 게 아니고 표절이 윤리적인 거라고 그래서 가벼운 게 아니잖아요. 학위 취소되고 나중에 예를 들어서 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. 요즘에 말씀드렸지만 석사 논문, 박사 논문 하나 통과됐다고 해서 이제 내가 석사 통과됐으니까 박사과정 가야 되니까 박사과정 입학하려고 보니까 학술지도 하나 연구 실적이 필요하고, 또 입학해서는 요즘에 지방대도 박사 수료했다고 해서 바로 박사 논문 쓰는 게 아니라 아무리 못해도 과별로 전공별로 다르지만 학술지, 등재지 뭐 두세 편 쓰라고 하고, 어떤 데 SSC, 수도권은 SSCI, SCI 해외 학술지 박사 논문 이상으로 어렵거든요. 그걸 요건으로 요구해요. 그러려다 보니까 석사 논문 쓴 거를 새로 쓰기 어려우니까 그냥 summary에서 등재지 막 낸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교수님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오래되신 분들은 표절에 대한 개념을 모르시는 교수님들도 많아요. 아, 우리 지도 교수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다.